안녕하십니까, 웹스시스템 코리아입니다. 솔리드웍스 이공일칠의 열한 번째 신기능 Magnetic Mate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gnetic Mate는 솔리드웍스 이공일칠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입니다. 대형 어셈블리는 모델의 양이 많고 부품과는 상호작용이 많기 때문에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때 Magnetic Mate가 실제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솔리드웍스 이공일칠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gnetic Mate는 파트와 어셈블리 사이의 연결점을 이용하여 드래그 앤 드롭으로 간단하게 작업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탭키를 이용을 하여 방향 전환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고, 연결점이 근접했을 때에 magnetic line이 생성이 되면서 연결점 사이에 mate를 이용하여 적절하게 배치를 시켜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새로운 어셈블리를 추가하여 연결점이 근접했을 때에 magnetic line이 연결이 되고, 이때 적절한 위치에 mate가 되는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Magnetic line을 이용하여 배치가 된 부품 같은 경우는 드래그 앤 드롭으로 다른 부품으로 이동을 시켜 새로운 위치에 연결점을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추가적인 다른 부품들도 배치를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작업이 이루어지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피처 매니저의 아이콘들은 SpeedPack으로 설정이 되어 있거나 간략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대형어셈블리 기능을 상당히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Magnetic Mate에 사용할 연결점을 추가하는 작업 또한 간단하게 진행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기준면과 필요에 따라 offset 값을 입력하여 연결점과 mate를 정의할 위치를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SpeedPack 설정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모델은 생성된 연결점을 이용하여 Magnetic Mate를 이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SpeedPack 같은 경우는 참조 geometry, 스케치 및 곡선을 포함시킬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추가된 Magnetic Mate와 개선된 SpeedPack은 효율적으로 대형어셈블리를 컨트롤하고 장비를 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Magnetic Mate 기능에 대해 소개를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웹스시스템코리아 홈페이지, 웹스시스템코리아 유튜브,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